안녕하세요. 오랜만에 제인이에요. 일단 저희 제부가 대충 잘 사는 남자님이 generator를 렌트해줘서 어떻게 이제 장사를 시작할 수 있게 됐어요. 그 전에는 조명 없이 그냥 좀 이른 시간에 깐틴처럼 side dish만 해서 좀 팔았었거든요. 근데 그냥 오늘부터 급하게 다들 한다는 unlimited 삼겹살을 시작했어요. 네, 벌써 손님 있어요. 하하하. 일단 뭐 간판 가게도 문 닫고 이래서 <laughs> 제가 급하게 이렇게 간판 만들고 저희가 지금 generator 돌리면서 이제 조금이라도 벌어보려고 이런 거 팔아서 또 돈을 따로 벌고 있고요. 오늘 저희 메뉴는 야, 비주얼 예쁘죠? 짠! 이건 spicy 불고기. 이거는 저희 진짜 인기 메뉴 스팸 김밥. 이거는 저희 토마토 파스타, 김치 토마토 파스타, 소세지도 들어가요. 이것도 저희 인기 메뉴였고요. 그다음에 감자튀김. 그다음에 이거 제가 접대 만들자마자 10개 바로 팔았던 식빵 핫도그예요. 그리고 떡볶이. 그다음에 상추 요즘에 구하기 힘들어서 배추하고 양배추 삶아서 준비했고요. 그다음에 쌈장. 그다음에 따끈한 참치 김치숲이에요. 저희 첫 번째 손님 커플. 그리고 이게 지금 이 시기에 마시기 힘들다는 ice water고요. 이렇게 제가 이제 삼겹살을 구워야 해요. 제 가족들도 함께지만 그래도 손님이 있네요. 지우 잘 맛있게 구웠쥬? Thank you. <laughs> 베걸. <laughs> 필리핀 베걸. 와, 어제부터 얼음이랑 음료수 판돈이네요. 오늘 장사한 것도 있고, 저희 직원들 지금 soft opening 파티하고 있어요.